오셨나요? 네, 이제 영의 양식을 먹는 시간입니다. 오늘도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을, 우리에게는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찬양 드리겠습니다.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라. 혹시 근심 있는 분 있나요? 여기 찬양에는 주님 안에 있으면 근심이 없다고 했는데 <laughs> 제가 여러분들 근심 보따리 다 주님께 맡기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들고 있으면 해결도 안 되고 힘들기만 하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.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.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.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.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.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음, 비맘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.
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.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사절합니다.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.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. 아멘. 음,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식사하기 전에 사모님한테 아마 카톡이 왔는지 전화가 왔는지 모르겠어요. 저녁 뭐 드시냐고 그랬대요. 목사님께. 생각이 났어요. 갑자기 찬양하면서. 제가 사모님 가기 전에 어, 그랬거든요. 카톡으로.
목사님은 하여튼 굶기지는 않겠다고 <laughs> 잘 챙기고 있을 테, 잘은 못해 챙기고 있을 테니까 잘 다녀오시라고 그랬어요. 그 약속이 이제 생각이 났네요. 사모님이 확인했는지도 모르겠어요. 우리 목사님 빵을 드시는 거 아닌가. 근데 어, 권사님 안 계시면 빵만 이렇게 드시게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저 혼자 있으면서 뭐라도 먹었어요. 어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목사님 영양실조는 안 걸릴 거예요. 음. 오늘 저녁에는 참고로 김치볶음밥 해 먹었습니다. 그래서 목사님께 저기 지금 남편도 지금 서울에서 일을 하면서 일이 늘 있는 건 아닌데 일을 하면서 지금 집에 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올겨울에 살이 조금 찔 것 같다. 어, 목사님도 남편도 챙기느라고 음, 밥을 굶지는 않습니다. 여러분 걱정 마시기 바랍니다. 이제 사모님 올 날이 점점 다가와서 한 이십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음. 자, 우리 끝까지 언제든지 저는 생각하면서 그래요. 한 번도 우리 집도 그렇고 어디든지 내가 없어서 안 될 일은 없다고 생각해요. 주님이 안 계시면 그 교회가 문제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없어서 안 되지는 않는데 좀 불편해요. 그렇죠, 그죠? 불편한, 지금 당장 불편하잖아요. 우리가 새벽 예배 때 목사님이 계속 이렇게 무반주로 찬양해야 되고 쉬운 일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무엇인가에 교회에서 쓰임 받을 때 그게 축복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아니래도 그 자리에 하나님 누군가를 채워주실 거예요. 그런데 쓰임 받는 우리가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건강 주셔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동안 끝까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애써보겠습니다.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예수 함께 하니 가면 낙없고 항상 예수 함께 가면 겁없네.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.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예수 함께 가면 외로움 없겠네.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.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어두운 그늘 나를 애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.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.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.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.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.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예수 함께 하니 가면 겁없고 항상 예수 함께 가면 겁없네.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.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예수 함께 가면 외로움 없겠네. 가는 길이 음, 낙없고 항상 예수 함께 가면 겁없네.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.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어두운 그늘 어두운 그늘 나를 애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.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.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. 어디든지 예수 함께 자려네. 어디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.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. 아멘. 여러분, 우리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구주로 영접했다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 계신다는 기억하기 바랍니다. 저는 아이들하고 말씀을 나눌 때 너희들이 심지어 화장실에 있을 때도 주님이 함께 계시고 여행을 갈 때도 늘 함께 계신다고 얘기합니다. 맞는 말이죠. 그죠? 이거 혼자가 아니에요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찬양하겠습니다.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나를 생전에 인도하여 주소서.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. 마른 세상 살동안 주여 인도하소서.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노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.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. 빠른 세상 살동안 주여 인도하소서. 세상 풍파 지나는 명랑한 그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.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. 마른 세상 살동안 주여 인도하소서. 세상 풍파 지난 후 세상 풍파 지난 후 명랑한 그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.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. 빠른 세상 살동안 주여 인도하소서. 아멘. 잠깐 예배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밤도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 주셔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끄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 주심을 감사드리며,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충만케 되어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 그래서 그 은혜로 또 아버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하나님 빈자리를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더욱 모이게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는 하루도 한 시간도 살 수가 없사오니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그걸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삶의 제일 우선순위에 둘 수 있는 우리 평강 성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는 비록 아버지 적은 무리지만 하나님 보실 때 가장 귀하고 귀한 성도들만 아버지 하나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오늘도 세우신 목사님 붙잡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 능력의 장중에 사로잡아 주셔서 준비한 말씀으로 은혜 끼칠 때에 우리가 그 한 말씀 가슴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